친구, 날파리를 잘 부탁해. 응? 안녕하세요, 은주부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아주 편안한 하루 보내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지금 뭔가 배경이 달라지지 않았나요? <laughs> 씀이! <laughs> 바로 지금 저의 제주도 제 친정집 와 있어요. 네, 이제 가은이 리은이 그 여름방학을 맞아서 잠시 왔습니다. 집에서 뭐 어디 나갈 수가 없으니까 또 뒹굴뒹굴 하고 있어요. 여기 와도 집 꼭! 이제 집에 있으니까 계속 막 뭘 먹게 되거든요. 요즘 또 여름철 수박, 복숭아, 또 포도 막 이런 걸 이제 많이 먹잖아요. 그죠? 근데 먹다 보면 뭐가 있습니까? 그렇죠. 윙, 날파리! 진짜! 날파리가 요즘에는 옛날엔 진짜 쬐끄만했는데 요즘은 거의 바퀴벌레만한 <laughs> 너무 오바다. 아무튼 엄청 새까맣고 엄청 오동통한 날파리들이 마구마구 날아다니는 그런 시즌이죠. 그쵸? 저희 집만 그런 거 아니죠? 그래서 참다 참다 우리 가은이 리은이가 제발 날파리 좀 없애줘 이러더라고요. 아니 도대체 이 날파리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진짜. 음수도 잘 치우고 있고, 아니 진짜 뭐 사실 좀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깔끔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치운단 말이죠. 근데 어디서 이렇게 날파리들이 그냥 막 기어나와서 엥 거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보면 그 과일 껍질 이런 거에 이제 알들이 붙어서 온다고도 하는 썰도 이제 듣긴 했었는데, 뭐 여하튼 이 날파리 퇴치 작전으로 제가 집에서 몇 가지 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한 두 종류를 샀었는데 일단 먼저 한 종류를 제주도 친정집에도 분명 날파리가 <laughs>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하나를 이 짐에 딱 싣고 이제 왔습니다. 너덜너덜하네 지금 <laughs> 트렁크에 싣다 보니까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자, 언박싱. 참 별걸 다 언박싱을 한다 진짜. 아이고 어메! 언박싱 할 거 없이 뒤가 터졌어요. <laughs> 트렁크의 위력! 이거 뭐야? 아 my God, strange! 그냥 이거 뭐 설치 자시고 할 것 없이 그냥 이게 끈끈이네요, 끈끈이. 어떻게 보이시나요? 손이 붙었어, 손이 붙었어. 아, 이거를 그냥 원하는데 올려놓으면 될 것 같고, 여기 보니까 고리가 달려있네요. 앞광고, 뒷광고, 옆광고 아닌 내돈내산. 네, 자, 요걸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. 싱크대 같은 데 놓으면은 좀 많이 잡힐 것 같아요. 일단은 저희 친정집에서 요걸로 한번 사용해 보고요. 또 제가 집에 돌아가서 다른 걸로 한번 사용해서 둘 중에 어떤 게 더 많이 날파리를 잡는지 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오전이거든요. 오전에 설치를 했는데 이제 저녁에 어떻게 몇 마리나 잡았는지 그때 한번 살펴볼게요.
근데 또 막상 왜 그런 거 있지 않나요? 가전제품 고장이 나서 AS 신청을 하면 갑자기 잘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막상 설치하니까 날파리가 안 보여요. <laughs> 뭐 제가 사라지면 날파리가 오려나? 지금 이게 물로 씻었는데도 손에 이렇게 되게 끈끈하게 붙어 있어요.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주의하세요. 붙어! 자, 한번 봅시다. 지금 저녁입니다. 뭐야? 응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응? 뭐지? 아니, 여러분 이거 지금 저녁, 지금 뭐야? 저녁이 아니라 밤이에요. 밤 9시인데 하나도 안 붙었는데? 이게 어떤 원리로 붙는 걸까요? 뭐 냄새도 없고 무슨 날파리를 유인하려면 뭐 냄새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무 냄새도 없고 사람 손만 붙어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식탁이라서 안 되나? 일단은 싱크대 위에 한번 더 올려놔 볼게요. 자, 일단은 싱크대 요 위쪽으로 좀 올려놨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했는데 두 번째도 이제 날파리가 안 붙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진짜 윙윙 날아다니거든요. 자, 지금 이제 밤 12시. 뭐야? 뭐야? 하나도 없네? 하나도 없어. 아니, 뭐야 이거. 지금 밤 12시입니다. 하, 참나. 장난하나? 뭐니 뭐니. 실패! 여러분, 지금 밤 12시가 넘어가는데 싱크대 쪽에 가장 날파리가 많거든요. 지금 여기 저희 제주도 친정집이. 그런데 하나도 안 붙었어요. 단 하나도. 날아다니는 게 보이는데. 이거 뭐죠? 응? 보통 제가 예전에 다이소에서 왜 보통 1,000원인가? 한 2,000원 정도 하는 이렇게 액체가 들어있는 조그만 통이 오히려 더 날파리가 잘 잡혔던 것 같아요. 그건 뭔가 이제 조금 시큼하고 달콤한 향이 나는 그런 거여서 날파리를 잘 유인했던 것 같고요. 이거는 냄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무지하게 끈끈해요. 근데 날파리를 잡는 게 아니라 사람 손이 자꾸 닿을 수밖에 없어서 손이 붙어요. 날파리가 붙는 게 아니라. 물론 이게 또 가정마다 또 사용처마다 또 각자 개인마다 어쨌든 많이 다르겠지만 어쨌든 저희 그 제주도 친정집 지금 날파리가 많은 가운데에서도 일단은 실패했습니다. 그냥 다이소 가서 사야 되겠어요. 사실은 음스를 좀 자주 치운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조금 뭔가 미비할 수 있겠죠? 일단 음식물 쓰레기를 좀 잘 치우고 그때그때 잘 정리정돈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쓰레기도 후딱후딱 빨리 버리고요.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요, 지금은.
오늘 하루 종일 실험했는데 이거 너무 안타깝네요. 이거 샀는데 총알 배송해서 샀거든요. 다 필요 없다, 필요 없어! <laughs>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나중에 제가 저희 집에 올라가서 또 다른 제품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같이 다이소 거랑 다 같이 한번 비교한 영상도 한번 여러분 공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은주부처럼 날파리 때문에 고생이신 분들 이번 영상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, 다음 영상도 또 비교 영상도 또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